천백십삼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천백십이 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십육 번, 이십육 번, 이십 번, 사십사 번, 삼십육 번, 사십이 번, 보너스 번호 이십사 번 순으로 나왔고요. 우리 멘사 전략노트의 핵심인 짝꿍수에서는요. 일 번의 짝꿍수 네 개 중에서 당첨번호 네 개, 이십사 번의 짝꿍수 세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가 나와서 일 번과 이십사 번 두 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 다 나왔습니다. 실전 멘사 전략노트 이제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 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이길 특급 빠른 등기로 실전 멘사 전략노트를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미리 우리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이메일과 밴드방 일대일 톡으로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멘사 스터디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합니다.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백십삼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적용 회차 체크합니다. 이번 주 네, 칠 회차입니다. 천백십이 회, 천백십일 회, 천백십 회, 천백구 회, 천백팔 회, 천백칠 회 우리 멘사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 중에 삼십일 번이 있기 때문에 천백육 회까지 이번 주 적용회차 칠 회차 어, 이 안에서 음, 멘사 짝꿍수 패턴 흐름 잘 보면서 당첨번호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백십삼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집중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체크합니다. 멘사 초이스 일입니다. 네, 전, 전, 전회차 천백십 회 집중 분석 체크, 육 회차 천백칠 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천백십이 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이입니다. 네, 천백십삼 회 홀수회차이군요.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천백십일 회, 천백구 회, 천백칠 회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삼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자, 천백칠 회 삼십일 번이 간당간당하게 네, 육 회차에 걸려 있군요. 자, 이제 강렬한 끌림수로 큰형님, 네, 거울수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곧 나오니까 네, 적용 활용 체크하셔야 됩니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의 원 플러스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같이 나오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 와, 이번 주 칠 회차 전부 다 원수, 거울수가 나와 있습니다. 홍수입니다. 자, 이 흐름이 계속 갈까요? 아니면 삼월 말에 한번 쉴까요? 천백십이 회 이십육 번, 이십 번, 음, 집중 분석 체크. 천백십일 회 십삼 번, 삼십삼 번 사촌 육형제군요. 집중 분석 체크. 사십삼 번, 삼 번 로열 패밀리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천백십 회 이십이 번과 보너스 번호 이십사 번 음, 로열 패밀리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천백구 회 십삼 번, 삼십삼 번 사촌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천백팔 회 칠 번, 삼십구 번 로열 패밀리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십구 번 보너스 번호 이십칠 번 핫한 삼형제 반쪽짜리입니다. 핫한 삼형제도 원수 거울수 이제 곧 나올 확률 높아요. 천백칠 회 사십 번 육 번 사촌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천백육 회 일 번과 사십오 번 사촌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사 번 사십이 번 집중 분석 체크. 자, 지금 보시면요, 칠 회차 적용회차 내에 유일하게 막내 삼형제만 원수 거울수가 빠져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하, 질투심이 많은 막내, 막내 삼형제. 네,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막내 삼형제 이제 곧 원수 거울수로 나올 확률 높으니까 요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자, 우리 칠 회차 적용회차 내에 음, 멘사 윌리를 찾아라 전략의 정통 윌리, 변칙 윌리. 자, 이 안에 당첨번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로또 복권의 일 등 당첨의 알고리즘을 풀었습니다. 비법 여기에 체크하셔야 네, 일 등 당첨 음, 찾을 수 있거든요. 음, 한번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네, 아, <laughs> 네, 자, 우리 음, 자, 원수, 거울수, 자, 요거 유심히 잘 체크하셔야 되는데, 음, 자, 지금부터 이제 천백십삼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 자, 지난주 플랜 A에서 당첨번호 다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대진운이 좋으면요. 대진운이 좋으면 네, 플랜 A에서 원래 다 나옵니다. 그런데 네, 지금 천백십삼 회, 아, 삼월의 마지막 도전, 로또가 심통을 부릴까요? 네, 그렇다면 정말, 아, 대진운이 아주, <laughs> 아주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럴 경우에는요, 멘사 청개구리 전략 플랜 B로 가야 됩니다. 이걸 우리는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이라고 하는데, 아, 극약 처방이, 극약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로또 일 등 당첨금이 아주 높게 나오는 그 순간이 이런 식으로 로또가 뒤통수를 치는 그 순간, 네, 플랜 B입니다. 극약 처방, 잠시 후에 극약 처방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유튜브 라이브 티비의 천백십삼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십삼 회. 와, <laughs> 네, 삼월의 마지막 도전이군요. 아, 정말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네, 십이월 크리스마스가, 네, 오기 전까진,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도전까지, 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한번 답을 찾아봅시다. 네, 그래요. 어렵습니다. 팔백십사만 분의 일에 로또 일 등 당첨 확률이 쉽다라고 하면 그게 완전 이상한 거지. 네, 로또는 로또예요. 어렵단 말입니다. 그런데 복불복 자동, 반자동, 아이구야, 네, 조상님이 도와주시거나 내가 로또 복권 일 등 당첨에 천운을 타고나지 않는 이상 아무리 명당 복권방에 줄 서서 사더라도 일 등 당첨 안 돼요. 그거 아시잖아요. 그쵸? 자, 로또 복권은요, 알고리즘이 백 퍼센트 존재합니다. 우리는요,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어, 순수한 스터디 모임입니다. 자, 우리가 이천십구 년, 음, 맞아요. 삼월 십오일에 시작해서 지금 오 년 넘게, 자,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라톤 같아요. 네. 아, 마라톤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뛰다가 쉬면, 네, 다시 못 뜁니다. 아, 힘들어요. 자, 그래서 그냥 꾸준히 뛰는 겁니다. 네. 포스파 찐코 먹고, <laughs> 네, 코롱제약에 포스파 찐코 먹고 숫자 인지력 높여가면서, 네, 도전을 하는 겁니다. 아, 좋아요. 네, 진짜 좋아요. <laughs> 네. 자, 그래요. 우리 일단은 방법을 찾아보자는 얘기입니다. 제가 하는 얘기는요, 로또 일 등 당첨은, 네, 요행을 바라지 말라는 거예요. 뭘 그렇게 복불복 자동, 네, 에이, 혹시나 해서 반자동, 네, 그렇게 하시나요? 자, 그냥, 네, 제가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이순신 장군님께서 하시는 명언 중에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한 사람이 길목을 잘 지키고 있으면 천명이 와도 두렵지 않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그래요. 죽고자 하면 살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너무 복불복 자동이나 반자동에 혹시나 <laughs> 네, 그런 생각 좀 버리시고, 네, 어차피 단무지 먹을 거면 내가 분석해서, 네, 한번 도전해서 먹고 그까이 거, 네, 단무지 먹으면, 네, 기획재정부에서 어려운 이웃 도움, 도운, 어, 그런 매주 기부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얼마나 좋은 일 하고 있어요. 복 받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자, 우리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보면요. 음, 한 시간, 네, 수조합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되는 영상, 부자 되는 영상 딱 켜놓고, 네, 하얀 종이 스케치북, 네, 연습장 펼쳐놓고, 네, 보는 겁니다. 보는 거예요. 자, 수요 특집 정통 공격법, 목요 특집 변칙 전략, 금요 특집 최종 분석 특집 방송. 자, 나름대로, 네, 나눴습니다. 그래요. 분야를 나눴어요. 정통 공격법, 변칙 전략, 최종 수조합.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의 핵심은 뭐라고요? 네, 맞아요. 음, 실전 멘사 전략 노트의 핵심은요. 최종 짝꿍수 완전체 패턴과 흐름을 보는 겁니다. 지난주도 그렇고요. 이번 주도 그렇고요. 네, 두 개 번호에서 와, 당첨번호 여섯 개 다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이제 더 이상의 짝꿍수는 안 나옵니다. 이게 마지막 짝꿍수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최종 짝꿍수 완전체 이잖아요. 그쵸? 드디어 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에 시작한, 네, 멘사노트 일 탄이 드디어 이제, 네, 마지막 최종 멘사노트가 나왔단 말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 네, 이번에 마지막 최종 짝꿍수 완전체로 올해 십이월까지, 네, 진검승부 제대로 해보는 겁니다. 아셨죠? 자, 날짜 시의성이 이번에, 네, 삼월의 마지막 주에 걸릴까요? 어떨까요? 아, 양력 삼월 삼십일이군요. <laughs> 네, 음력, 아, 이월 이십일일 핫한 삼형제가 천백십 회부터 천백십일 회, 천백십이 회, 삼 회 동안 어딜 갔을까요? 온천에 놀러 갔을까요? 아, 정말 환장합니다. 자, 이렇게 로또는 알고리즘상, 네, 나올 수밖에 없는 수, 장미수, 끝물, 네, 요런 걸 잘 유심히 보고, 철저하게 노림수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자, 우리가 음, 멘사 상박 사 대 전략, 멘사 최종 수조합 사 대 전략, 멘사 수조합 사 대 유형 왜 이렇게 분류하고 전략적으로 승부수를 할까요? 어차피 네, 열 번 중에 한 번입니다. 많아야 두 번이에요. 네, 마음을 비우세요. 로또 음, 그래요. 네, 일단 포기하지 않고 내상 입지 않으면서 그냥 사 등 오 등 하면서 가다가 네, 바다 낚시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냥 아, 한 마리도 안 잡히면 지쳐서 그냥 짐 싸서 간단 말이에요. 네, 조그만 물고기들도 간간히 손맛 보면서 네, 마지막 대물은 마지막 한 방입니다. 그쵸? 자, 우리 멘사 스터디의 음, 최종 짝꿍수 완전체가 그 한 방을 잡을 수 있는 로또 일 등 당첨의 해법이기 때문에 자, 요거 활용 잘 해보자고요. 자, 그리고 요즘 들어서 네, 싹쓸이 이월수, 네, 그들의 짝꿍수 패턴 흐름, 수요 특집, 목요 특집, 네, 정통 공격법, 변칙 전략 보면 여기 당첨번호 다 나오는데 와, 이번 주도 싹쓸이 이월수가 삼 번 한 개입니다. 한 개예요. 삼 번 거울수 사십사 번, 사십삼 번. 네, 삼 번과 사십삼 번 양옆 유수들의 짝꿍수 패턴 흐름, 수요 특집, 목요 특집, 금요 특집 아주 강조 체크했습니다. 자, 운때가 좋다면, 대진운이 좋다면 이 안에서 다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월수가 너무 많아요. 열여섯 개입니다. 자, 이제 네, 천백십삼 회부터 천백십구 회까지 가기에 싹쓸이 이월수가 너무 적어요. 네, 이월수 열여섯 개, 사 번, 칠 번, 십삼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이 열여섯 개 번호는요. 이제 곧, 아, 똑같은 번호 하나 더 천백십삼 회 나오면 싹쓸이 이월수로 등극하니까 요거 유심히 한번 잘 보고요. 자, 이번 주 칠 회차 적용회차의 정통 윌리는 십일 번, 십이 번, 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요거 유심히 보셔야 돼요. 칠 회차 적용회차 내, 어, 거울수도 없이 원수 혼자, 야, 진짜 독야청청입니다. 예, 아까 보셨죠? 죽고자 하면 살 거고 살고자 하면 죽을 건데 한 사람이 요 길목을 잘 지키면 천 명도 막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무기가 <laughs> 많아야 되겠죠. 자, 우리 무기 많아요. 네, 멘사 견우와 직녀공식 커플수 새로운 무기도 장착했고요. 예전 강렬한 무기 이피 점 십 공식 뭐 그래요. <laughs> 이번에 스물두 개나 추가 보강된 최종 짝꿍수 완전체, 네, 길목만 잘 지키고 네, 그냥 막 쏴대면서 우리도 네, 여섯 개 잡으면 돼요. 그러니까 쫄지 마세요. 아셨죠?
자, 우리 음, 지금 영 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천백십삼 회 영 끝이 한 번 더 갈까요? 아니면은 네, 아이고 한 번 쉴까요? 자, 이것도 경우에서 분산 투자로 일단 체크하고요. 자, 우리 음, 지금 유심히 보셔야 될 게, 자, 일요일 날 곧 나올 당첨번호 열두 개 우리 체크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우르르로 나올 네, 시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유심히 한번 어, 체크 적용 활용 잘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 빨리 시작해 볼까요? 천백십삼 회 아, 대진운이 좋길 바라면서 네, 지난주에 음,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에서 다 나왔는데 어쩜 좋아요. 자, 이번에 대진운만 좋으면 여기서 다 나오는데 아, 만약 안 좋으면 좀 이따 극약 처방 플랜 B를 할까요 말까요? 잠시 후에 음, 체크해 보자고요. 자, 그럼 갑니다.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 네, 로또가 장난질을 치지 않는다면 여기서 다 나옵니다. 네, 체크 갑니다. 단번대 일 순위입니다. 오 번, 팔 번. 단번대 이 순위예요. 구 번, 일 번, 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십칠 번, 십오 번, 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십팔 번, 십 번, 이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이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삼십오 번, 삼십이 번, 삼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삼십일 번, 삼십팔 번, 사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자, 이거 일 순위, 이 순위. 네, 물론 일 순위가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일 순위, 이 순위 다 프로야구 네, 어, 정식 선수들인 겁니다. 네, 일 군, 이 군 다 프로야구 선수인 거예요. 그쵸? 자, 요거 잘 체크 활용하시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갈까요? 음, 허성익님, 어쩜 좋아요. 네. 자, 이거 극약 처방이에요. 여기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대진운이 좋으면, 네, 플랜 B를 볼 필요가 없어요. 음, 그런데, 자, 멘사 청개구리 전략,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 플랜 B는 그냥 극약 처방입니다. 네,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그냥 한번, 네, 어, 따로, 음, 탁 띄어내서 그냥 내 경우의 수의 분산 투자에 그냥 좀 해보는 거예요. 네, 만약에 로또 일 등 당첨금이 완전 커지면은 네, 극약 처방 플랜 B에서 네, 수조합한 거에서 다 나오니까 일단 갖고 갑니다. 자, 체크합니다. 플랜 B입니다. 단번 때, 음, 그래요. 일 순위 이 번, 사 번, 이 순위 육 번, 칠 번 빨리 갑니다. 십 번 때 일 순위 십이 번, 십구 번, 십 번 때 이 순위 십일 번, 십사 번, 이십 번 때 일 순위 이십 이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 번대 이 순위, 이십 번, 이십칠 번, 삼십 번대 일 순위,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삼십 번대 이 순위, 삼십구 번, 삼십 번, 사십 번대 일 순위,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사십 번대 이 순위, 사십일 번, 사십 번. 자, 플랜 B 극약 처방 A 모르겠다. 자, 이거 음, 야, 진짜 극약 처방이다. 그쵸? 일단 적어두고 요거 활용 체크 잘 해보는 겁니다. 그래도 플랜 A가 음, 대진운이 좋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꼭 로또 복권 일 등 당첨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중인지, 네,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마음으로 꼭 좀 눌러주세요. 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자, 실전 멘사 전략 노트, 음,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체크해 주시면 우체국 이길 특급 빠른 등기로 실전 멘사 전략 노트 잘 보내드립니다. 미리, 네, 어, 짝꿍수 완전체 미리 공유 드릴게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합니다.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아, 이천이십사 년 삼월의 마지막 도전입니다. 적자 생존. 네, 그래요. 음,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잘 적고 체크하고 일 등 당첨 꼭 되시기 바랍니다. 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